안녕하세요. 지니TV의 지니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요, 요즘 유행하는 What's in my bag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 가방이 나왔습니다. 이 가방은 루이비통 알마비비이고요. 한 2주 정도 전에 샀어요. 산지 얼마 안 됐지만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매일매일 데일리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녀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이렇게 꽂고 크로스백으로 매도 정말 예뻐요. 근데 저는 이렇게 들고 가는 게 더 예뻐서 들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이 가방에는 모노그램이라고 하는 패턴을 샀어요. 루이비통 하면은 모노그램이 제일 인기가 많고 유행이잖아요. 근데 이 알마비비 디자인은 정말 유행도 타지 않고 맨날 맨날 트렌디하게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빨간 색깔 이런 베이지 약간 상아색으로 매칭을 해줬고요. 이런 지퍼에도 루이비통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제일 예쁜 건 이 자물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자물쇠는 여기 루이비통이라고 써있고 여기도 루이비통이라고 써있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스페어 키가 두 개가 있어서 꼈다 뺐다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가방의 큰 장점은 바닥에다가 놓을 때 이런 구슬 같은 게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 닿아도 가방 밑에 면적에 닿지 않아요. 가방이 살짝 떠서 가방 밑에가 깨끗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가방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이 제일 미니백인데도 불구하고 수납 공간이 정말 넓어요. 지퍼를 이렇게 열어줍니다. 지퍼가 두 개 있고요. 일단 처음에는 지갑이 있어요. 이 지갑은 이제 카드 지갑인데요. 생로랑에서 샀고요. 학생증, 운전면허증, 그리고 크레딧 카드랑 debit card 두 개가 있고요. 안에는 원래 현금을 넣고 다니는데 현금이 한 푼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엽떡 2불 할인 쿠폰입니다. 그 다음은 팩트인데요. 제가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팩트예요. 미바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정말 커요. 거울도 크고 팩트도 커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팩트도 이만큼 완전 왕따시만 하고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도 커서 사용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흡수력이랑 커버력도 좋아가지고 다른 제품도 한번 이곳에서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 다음은 여기 안에 있는 화장품들입니다. 저는 파우치를 따로 들고 다니지 않아요. 화장품을 많이 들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간단한 것만 들어있어요.
이렇게 4개가 들어있는데요. 하나는 제가 제일 유용하게 쓰는 삐아에서 산 라스트 벨벳 립 틴트고요. 발색력이 진짜 좋아요. 조금만 발라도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맥 제품인데요. 많이 쓰지는 않는데 가끔 좀 너무 묽다 싶을 때는 매트한 게 필요해서 매트한 걸 가끔 이렇게 바르는 편이에요. 약간 자주빛이 납니다. 그리고 입생로랑 402호인데요. 이게 진짜 제 최애템이거든요. 발색이 약간 좀 이런? 좀 연하게 발랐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정말 예쁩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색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아이라인을 항상 들고 다니는데요. 아이라인이 제가 펜슬로 써서 자주 지워져요. 지워져서 이렇게 아이라인을 여분으로 갖고 다닙니다. 제가 그래서 아이라인 2개 있고요. 집에 하나 있고 가방에 들고 다녀요. 이렇게 돼 있고요. 마몽드 제품인데 이런 진한 느낌입니다. 갈색이에요. 제가 까만색은 안 쓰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이 박스 안에는 립과 화장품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손이 되게 많이 건조한 편인데요. 이 핸드크림을 들고 다녀요. 더 페이스샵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아보카도 향입니다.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요새 항상 마스크는 필수잖아요. 그래서 마스크를 항상 들고 다닙니다. 제일 중요한 혼자 있을 때 꼭 필요한 에어팟. 제가 이 어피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피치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존에서도 팔아요. 그리고 이건 제 거울인데요. 거울도 어피치 모양이에요. 한국에서 친구가 카카오 프렌즈샵에서 사줘서 한 2년 좀 넘었는데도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딜 가나 이제 핸드폰은 필요하고 충전이 항상 빨리 닳잖아요. 특히 아이폰은 충전이 빨리 닳아서 이렇게 여분 충전기를 항상 갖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 머리끈도 들고 다니고요. 운동할 때나 약간 머리를 묶어야 될 일이 있을 때 많잖아요. 그래서 항상 머리끈이 없을 때가 많아서 머리끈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조금 출출할 때 이런 젤리 같은 거 하나씩 먹으면 잠도 깨고 좋아요. 그래서 젤리도 항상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여분의 약인데요. 이건 애드빌인데 제가 생리통이 조금 심해서 혹시 몰라서 이제 애드빌을 항상 들고 다녀요. 이걸 먹으면 조금 그래도 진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눈이 가끔 뻑뻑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공 눈물을 여분으로 들고 다녀야 해요. 그러면 이제 눈이 조금 개운한 느낌을 받아서 항상 인공 눈물도 들고 다닙니다.
네, 이렇게 오늘 What's in my bag를 저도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요새 학교도 안 가고 뭐 놀러 갈 때도 별로 없어서 그렇게 많이 보여드릴 건 없지만 그래도 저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또 What's in my backpack도 해볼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